임플란트를 그럼 내가 치료를 받는다고 했을 때 어떤 과정일까? 또 이 생각을 하실 것 같거든요.
음.
예.
네, 과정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한강변에 재건축 아파트 되게 많잖아요.
엄청 많죠.
네, 한강 르네상스라고 하기도 하는데요.
예.
이 전체 임플란트 만들어지는 과정, 어, 재건축의 관, 과정과 되게 비슷해가지고 먼저 설계하고요.
음. 예.
그 다음에 지반 다지기, 그 다음에 기둥 심기, 그리고 건축물 짓기, 이 순서대로 되거든요.
네. 네. 어. 예.
전체 임플란트도 마찬가지로 먼저 임플란트 몇 개 심어야 될지, 그리고 최종 치아의 형태는 어떻게 될지를 최종 보철물을 먼저 설계하고요.
네. 음. 음.
그리고 나서 부족한 부분에 잇몸뼈 이식, 상악동 골이식 같이 뼈 이식하고요.
어. 음.
뼈가 준비되면 임플란트를 식립을 하고 최종적으로 최종 보철물 장착하고 있습니다.
또 수술을 해봐야 하고 이런 게 중요한데 무섭고 걱정되는 분들이 생각보다 진짜 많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 환자의 걱정이 어떤 걱정이 있을까 한번 제가 나눠봤는데요.
음.
일단 그 통증 제일 걱정 심하잖아요.
예. 그쵸.
그래서 아프지는 않을까? 그리고 일단 이유는 모르지만 그냥 치과가 무서워, 이런 공포.
맞아요. 저 같은 사람들. <laughs> 네.
네. 그리고 내가 용기 내서 했는데 오래 써야 될 텐데 부작용은 없을까?
음. 그쵸.
부작용에 대한 어, 지레짐작과 걱정.
어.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들 요새 일을 하시잖아요.
음. 그쵸.
치료하는 동안 이 하나도 없는데 나 일은 어떡하지?
음.
하는 이런 사회생활에 대한 걱정. 이렇게 나눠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통증보다 실은 더 두려운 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 하는 공포잖아요.
음. 네. 그쵸.
그 공포를 최대한 줄여주기 위해서 수면 임플란트 방식 많이 채택하고 있는데요.
아. 네.
이 수면 임플란트는 전문 용어로 의식하 진정 임플란트라고 하는데, 의식하 진정이라는 거는 약물을 통해서 유도되는 상태인데 좀 얕은 진정 상-, 상태예요.
음. 네. 음.
기도 확보를 하는 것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부가적인 산소 공부를 해준다든지 환자, 환자 감시 장치를 설치해서 환자를 전담 간호사가 잘 지켜본다든지 하는 배려를 해줄 수 있고요.
음. 예. 음. 어.
또, 어, 이제 환자는 이 상태에서 좀 편안한 상태에서 치과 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아.
이 소리 들리십니까?
이 코 고는 <laughs> 소린가요, 설마?
네, 네. 환자가 수면이 유도되면서 이렇게 코 골고 주무시는 경우도 있어요.
실제 그냥 주무시는 거네요?
네, 이 환자의 경우에는 그렇습니다.
어, 예.
이 치료를 하고 나면 가장 많이 또 환자랑 대화하는 얘기가 선생님 치료 언제 해요?
음.
이러면서 일어나시는 경우가 있어요.
아, 네.
근데 실은 치료는 이제 끝난 경우인데요.
<laughs> 예.
네. 환자는 어, 치료 중이나 또 치료가 끝난 후에도 통증이라든지 내가 치료가 끝났다는 것을 인지하지 못하시는 거죠.
음. 어떤 분들에게 적합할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네. 혈압이 되게 높으신 분, 또 입에 혀에 살짝 건드리기만 해도 웩 하면서 구토 반사가 심하신 분, 그리고 너무 치과 공포증이 심해서 체어에 앉기도 좀 힘드신 분들, 마지막으로 좀 계속 두려움이 많으시면서 이렇게 떠시거나 때로는 파킨슨이 있는 이런 노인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의식화 진정법을 통해서 수면을 유도해 준다면 훨씬 편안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예. 아. 예. 음. 네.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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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플란트 치료 받았어. 근데 혹시나 잘못되면 어떡하지? 이런 경우는 어떤 치료법을 택할 수 있을까요?
음, 수술 전에 다양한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어요.
아.
이런 시뮬레이션, 컴퓨터 분석을 통해서 정확한 위치에 더 잘 심을 수 있는 거예요.
음. 네.
전통적인 수술 디자인이에요. 환자 수술하기 전에 씨티상에서 의사가 경험치만을 가지고 임플란트 한번 배열해 보는 거죠.
음. 네.
이제 최근에 하는 수술 전에 디지털 삼 차원 분석인데요.
음.
틀니를 스캔해서 환자의 이 치조골의 형태를 컴퓨터에 올려놓고 거기에 최종 보철물을 디자인해서 그 들어갈 치아의 정확한 위치에다가 임플란트를 디자인하게 되는 거예요.
네. 어.
그 지정된 임플란트의 위치가 요 틀에 기록돼서 나오는 거예요.
어. 네.
환자의 악궁이 이렇게 있으면 이 틀을 딱 맞춰주는 거죠.
네.
그리고 이 틀에 맞게 임플란트를 식립을 해주면 임플란트가 이렇게 심겨져 있는 거죠.
아. 어.
근데 이 틀이, 이 틀을 따라서 심는 임플란트의 위치가 생각보다 정확합니다.
네.
바로 잇몸 위에 지대주를 연결하고 보철물을, 임시 보철물을 꽂아주면 환자분께서, 어, 이 사회활동이라든지 저작활동에 훨씬 더 빨리 회복할 수 있겠죠.
어. 네. 일상생활로 빨리 돌아갈 수 있다는 거죠?
맞습니다.
음.
경우, 경우에 따라서 환자의 뼈의 밀도만 충분하다면 지금처럼 수술 직후에 임시치아를 장착하고 돌아가서 사회에 복귀할 수 있는 거죠.
예. 예. 음. 어.
환자분들께서 수술 전에는 항상 아파요?
음.
이 질문 많이 하셔요. 근데 수술 끝나면 아파요란 질문 온데간데 없고 이제 이 언제 들어가요?
네.
바로 시작되는데요.
예.
어, 지금처럼 초진에 어, 지금 치아가 없으시죠?
음.
그 상황에서 가이드 디자인을 하면 임플란트의 위치를 확정할 수가 있거든요.
네. 음.
수술 전에요.
어.
그렇게 확정해 놓으면 임시보철물 디자인까지도 해 놓을 수가 있고 임시보철물을 즉시 장착해 드릴 수가 있는데요.
네. 음.
만일에 이 임시보철물 편하다면 이 임시보철물을 다시 스캔해서 그 형태를 그대로 이전시켜서 최종 보철물을 만드는 것도 어려운 일은 아닙니다.
네. 아. 네. 어, 네, 환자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은 참고로 꼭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모든 치료법에는요 부작용이 따를 수 있습니다. 개인마다 치료 효과가 다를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또 전문의와의 상담을 통해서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우리의 건강을 지키는 가장 좋은 방법이기도 합니다. 때를 놓치지 마시고 꼭 적정한 방법 찾으셔서 건강 행복하게 잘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욱더 건강한 소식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오늘도 고맙습니다.